우주도 절해.
네, 한 번 더 하고.
야, 우주 일로 와. 한 번 더. 자, 뽀뽀도 해라.
그리고, 와, 5kg 얼마?
이제 대박.
어? 5kg 왜 웃어?
치마.
김민수 그런 소리 하지 마.
야, 개커.
어디 뒤에 버려.
이모주 한 봐라 할매 한 봐라 사진 한 봅시다.
나래라.
야, 김민수 하지 마.
안 보기 보자.
알아. 아. 이세계야.
아 맞다 불 끄는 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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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고, 한 번 더 하고, 한 번 더 하고, 우주가 꺼라.
아이 좀 아이 아이 좀 나중에 우주 한 개 끄고 민수 한 개 끄고
아이, 아이, 아이.
아가 지금 끄면 안 돼.
민수도 한 개 끄고 나중에 꺼 민수하고 같이 하나씩 꺼.
아니야.
아 그럼 우주 혼자 다 끄네.
어미하고 끌 거야.
응아 응아하고 응이 누나하고.
어,
우주 일로 와.
알았어.
요, 서.
끄지 마.
알았어 알았어 됐어.
요, 이제 절 한 번 더.
제사 지낼 때 어.
아니, 절 한 번 더.
응이 누나하고 꺼라.
자, 절하고,
우주 이제 절하자.
절하고.
뽀뽀야, 절하자. 이리 와.
바로 서라, 바로 서라.
김민수는 안 가.
민수
어!
자, 이리 와.
여기 와, 여기 와서.
네.
뽀뽀, 뽀뽀 일로 와. 이러지.
아, 어떤 놈이 자꾸 웃노? 할아버지 절하는데.
자, 우주 똑바로 절해야지.
바로 해야지.
자, 어, 우주 똑바로.
자, 바로, 바로. 야, 어떤 놈이 자꾸 웃어?
민수야, 민수가.
민수가 웃어서.
응. 내가
조용하네.
왜 안 해?
우주 와자, 아니, 우주가 아니고, 은하 와자고.
자, 자.
저거 안 몰라 없어.
응.
나
불 꺼라 불 꺼라 자, 자,
자, 꺼라.
자, 우주 꺼라.
민수도 같이 꺼. 같이 꺼라 영희.
응, 응.
영아, 민수하고 같이 꺼.
자.
어, 됐.
하나, 둘, 셋. 내가
아이,
아이고,
껐다고.
어, 맞다. 민수가 껐다,
잘했어요.
내가
예.
코 나나, 코나, 코, 코, 코 나나, 코
껐다고.
그래 민수가 꺼.
나나.
꺼봐라.
민수가 껐어.
코 봐라.
이제 다
어, 좀 먹어.
와, 뜨겁지?
뜨겁지?
손에, 손에 총 손 뒤 있지, 이거.
아이고 아이고.
아는데 아는데 네가 계속
괜찮아, 괜찮아.
그 뜨거 불려면 하여튼 가면 안 돼.
안것 같아.
이거 많이 닦아야겠네. 이거.